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리야드의 스카이라인은 현대와 전통이 어우러진 매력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건물들과 도시의 생동감 넘치는 풍경 속에서 자전거와 전동 스쿠터를 타고 도심을 누비며 즐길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새로운 여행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마음 한편에서 느껴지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자부심, 그곳의 국기를 바라보면 이 나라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 이 상징적인 이미지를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정수를 느껴보세요. 건설 중인 리야드의 모습을 통해 이 도시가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건축물과 미래지향적인 계획들이 펼쳐지는 가운데 사우디아라비아는 놀라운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변화의 한복판에서 새로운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칸토날 호텔 바이 워릭은 편리한 서비스와 뛰어난 청결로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훌륭한 조식과 친절한 직원들이 고객을 환영하며 도심과 가까운 위치로 여행하기에 최적입니다. 추천할 만한 우수한 호텔입니다. 칸토날 호텔 바이 워릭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고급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 가구와 함께 다양한 편의시설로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완벽하게 풀어드립니다. 일부 객실은 에어컨과 미니바가 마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탁월한 청결 상태로 손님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귀하의 안전한 숙박을 위해 전문적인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며 편리한 위치 덕분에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 역시 뛰어납니다. 칸토날 호텔 바이 워릭은 각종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무료 인터넷 서비스와 주차 공간은 물론 필요한 경우 세탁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아침 식사가 제공되며 신선하고 다양한 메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디서든 맛있는 식사를 즐기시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칸토날 호텔 바이 워릭은 방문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현지 명소와 가까운 위치 덕분에 지친 하루를 마친 후 빠르게 돌아올 수 있으며 잊지 못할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리야드의 이 호텔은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쇼핑시설을 제공하며 현대적인 디자인의 객실과 뛰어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길 것입니다. 래디슨 리야드 에어포트는 모든 객실에 현대적인 에어컨 시스템을 갖추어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아늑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과 세면도구는 개인 위생을 챙기기에 이상적이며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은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 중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넉넉한 공간의 duplex 스위트와 고급스러운 executive 빌라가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시켜드립니다.
호텔은 고객의 편의를 위해 전문적인 컨시어지 서비스와 짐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며 언제든지 친절한 직원들이 대기하고 있어 여행 계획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실내 수영장과 스포츠 시설도 갖추어져 있어 건강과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래디슨 리야드 에어포트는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뷔페식 아침 식사를 제공합니다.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시작하는 하루는 서로 다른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맛있는 메뉴로 더욱 풍성해집니다. 파크인 바이 래디슨 리야드는 리야드 중심부에 위치한 사 성급 호텔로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로 어린이 숙박이 가능하며 다양한 편의시설로 최고의 휴식을 안겨줍니다. 고객 친화적인 서비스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파크인 바이 래디슨 리야드는 투숙객을 위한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주니어 스위트와 스탠다드 룸 등 다양한 선택지로 각자의 필요에 맞춘 공간을 제공하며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편안한 침대를 가지고 있어 귀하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리야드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호텔은 탁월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두 시부터 가능하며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 단위의 여행객에게도 매우 적합합니다. 호텔은 편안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파크인 바이 래디슨 리야드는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추고 있어 즐거운 휴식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바와 공용 라운지에서 다른 투숙객과의 교류를 즐기거나 사우나와 스팀룸에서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통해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룸 서비스는 물론 커피숍과 레스토랑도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뷔페 형식으로 제공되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